봤어요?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다면서 왜 하래?
냉장고 안.
아.
햄.
아니 케찹. 마요네즈.
머스타드.
핫소스.
양배추.
계란.
토마토. 닭가슴살.
소고기.
얼음.
당근.
두부.
핫도그. 다시다.
다시다가 냉장고에 왜 있어요? 맞아.
있어요.
냉동고에 있어요. 저희 집에 계란.
계란, 계란, 계란.
계란 해나 안 왔나?
아보카도.
멸치.
양상추.
사과. 마늘.
대파.
다진 마늘.
마요네즈.
마요네즈 했어요.
냉동고.
머스타드.
음료수.
머스타드 했어요.
기차역.
기차.
스크린도어.
KTX.
도시락.
무궁화 열차.
승무원.
아저씨.
매점. 캐리어.
의자.
델리만주.
티켓.
아줌마.
뭐라고요?
예약.
할아버지.
개살구. 승강장.
기저귀!
계단.
아, 도시락 괜찮아요.
역무원.
경만 안 했어.
영무원.
남자아이.
엘리베이터. 할머니.
했어요.
아, 고모, 고모.
할머니 했대. 할아버지 했잖아요. 할머니.
아, 그러네, 그러네.
할머니 안 했어요.
고모, 고모, 고모.
고모가 왜 있냐? 고모가 왜 있어요?
기차칸.
의자. 신문과 잡지.
신문과 잡지.
신문.
크로스워드 퍼즐.
어? 뭐야, 뭐야?
네?
뭐라고? 네?
크로스워드 퍼즐?
아, 퍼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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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즐.
아, 오늘 운세.
기자.
잡지. 헤드라인.
사진.
레이아웃.
글.
광고.
빨리 해요.
날짜.
텍스트.
종이. 잠깐, 글이 텍스트 아닙니까?
그리드.
그리드.
인터뷰, 인터뷰.
얼라인.
사진.
날씨. 사진 했어요.
사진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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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빨리 해요. 해. 짜증나.
갱지.
날씨.
책꽂이.
판형.
오목.
아, 분실 신고가 뭐지? 아, 이런, 미아 찾기!
미아. 아씨, 내가 하려고 했는데.
구인 광고.
일면, 표장.
이사. 골드.
볼드가 뭔데요?
어떻게 돼?
잠깐.
자동차.
아, 어렵다.
바퀴.
핸들.
헤드라이트.
번호판.
기어, 백미러.
사고.
주차 브레이크.
엔진.
핸드브레이크. 핸드브레이크.
시트, 좌석.
블랙박스.
엔진 오일.
GS 주유소.
백미러. 창문.
백미러 했어요, 백미러 했어요.
사이드미러.
창문. 그 윈도우 닦는 거, 그 뭐야, 이렇게 창문 닦는 거.
아, 말해야죠.
와이퍼, 와이퍼, 와이퍼.
에어백.
어, 뭐야.
아, 에어백 있어.
이거 핸들 옆에 잡는 거.
야야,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명사, 명사.
에어컨, 에어컨.
트렁크.
카시트, 스피커, 히터.
보험. 내비게이션.
걸린 거로 해요. 걸린 거로 해요.
왜요? 왜요?